이번 강좌에서는 커브와 surface의 연속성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커브와 커브가 만날 때 얼마나 부드럽게 만나냐, 그것을 가지고 커브의 연속성이라고 하는데, 커브의 연속성은 G0, G1, G2로 나뉩니다. 마찬가지로 surface와 surface가 만날 때도 연속성을 정의할 수 있는데, 얼마나 부드럽게 만나냐를 G0, G1, G2로 분류해주게 됩니다. 먼저 커브의 연속성을 살펴보겠습니다. 정면에다가 스케치를 해주겠습니다. 정면에다 스케치 해줄 건데, 자유곡선을 클릭, 클릭, 이렇게 더블 클릭하겠습니다. 스케치 종료하고 이 커브와 다른 커브가 만나게 해줄 건데 정면에다 또 스케치를 해주겠습니다. 또 커브, 자유곡선을 이용해 주겠습니다. 이때 커브란 것은 이러한 선들, 직선들 다 커브에 들어갑니다. 이때 커브의 개념은 선이란 개념입니다. 얘를 이렇게 만나게 해주겠습니다. 만나게 해주고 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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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SC. 지금 두 개의 커브가 만났습니다. 얘하고 얘하고 만났는데 이 커브와 커브가 만나면은 연속성을 갖게 됩니다. 그런데 부드럽게 만나는 게 아니고 각지게 만난다 그러면 G0 연속성을 갖는다고 합니다. 또는 contact하게 만난다고 합니다. Contact, C-O-N-T-A-C-T, 만나다 할 때, 접촉하다 할 때 contact하게 만나야 되는데 얘하고 얘를 좀 부드럽게 만나게 하고 싶다. 그러면 얘를 클릭하고 그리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얘를 좀 클릭합니다. 그러면 속성 매니저에서 여기 구속 조건을 지정할 수 있는데, 지금 만나기 만났는데 일단 만나기만 하면 연속성은 G0입니다. 근데 좀 부드럽게 만나게 하고 싶다. 그럼 탄젠트랑 구속을 줍니다. 그럼 여기가 이렇게 부드럽게 만나게 됩니다. 이렇게 부드러워집니다. 이번엔 요거보다 좀 더 부드럽게 만나게 하고 싶다. 이 탄젠트하게 만나는 것을 G1이라고 합니다. G1으로 만난다고 합니다. 동동곡률, 얘는 curvature인데 얘를 클릭해주면 좀 더 부드러워집니다. 그러면서 이 커브와 이 커브의 연속성은 G2라고 합니다. 커브의 연속성은 G0, G1, G2 이런 식으로 나누는데, G0는 얘들이 없는 그냥 만나기만 하는 상태입니다. 어떤 상태냐? 컨트롤 Z, 컨트롤 Z. 지금 이 상태 만나긴 만난데 부드럽게 만난 게 아니고 얘와 얘가 각진 상태로 만납니다. 이때를 G0, G0로 만나고 이렇게 선택 취소하고 얘를 좀 더 부드럽게 만나게 해주고 싶다. 여기를 조금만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수정을 해주고 각지 만나겠는데 얘와 얘가 좀 커브가 부드럽게 만나게 해주고 싶다. 그러면 탄젠트하게 또는 G1의 연속선을 갖게 만나게 하고 싶다. 그러면 여기에 두 개의 선을 선택하고 구속 조건에서 탄젠트를 해줍니다. 그러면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됩니다. 커브의 연속성이 G1으로. 근데 이거보다 좀 더 부드럽게 하고 싶다. 그러면 curvature 또는 G2라고 합니다. 여기선 동등곡률이라고 해갖고 좀 용어가 헷갈리는데 여기 동등곡률 하면 좀 더 부드러워집니다. 이 구속 조건이 동등곡률이 적용됐을 때는 이 커브와 이 커브는 curvature하게 만난다 또는 G2의 연속선을 간다고 합니다. 영어 A, B, C, D, E, F, G 할 때 G0, G1, G2 올라갈수록 부드럽게 됩니다. 얘를 한번 제거하고 이번에는 스타일 자유곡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얘 만나지 않는다. 만나지 않으면은 아무것도 아닙니다. 만나지 않으면은 얘하고 얘하고 만나질 않습니다. 그러면은 이 두 커브 간에는 연속성이 없습니다. G0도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런데 얘를 이렇게 클릭하고 들어서 이렇게 딱 만나겠습니다. 만났습니다. 근데 만나긴 만났는데 좀 이렇게 해갖고 좀 부드럽지 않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그럼 이 상태는 뭐냐? G0의 연속선을 갖습니다. G0의 연속선을 갖고 영어로 또는 contact하게 만난다고 합니다. 얘를 좀 더 부드럽게 탄젠트하게 만나게 하고 싶다. 그럼 마찬가지로 두 개의 커브를 클릭하고 탄젠트. 그럼 여기 부드럽게 만나서 연결됩니다. 서로 만나서 부드럽게 연결되고 좀 더 curvature하게 G2로 만나게 하고 싶다. 동등곡률. 그럼 여기가 더 부드러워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서 좀 여기가 좀 꼬이는 거인데 이럴 때는 이 꼬이는 걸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런데 G2일 때 보면은 얘하고 얘가 서로 일직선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얘하고 얘, 이 선. 무슨 얘기냐? 여기 이 점선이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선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요 선의 두 개가 일직선이 되면은 이 커브와 이 커브는 만나면서 G2 연속성, 즉 curvature 연속성을 갖게 됩니다.
이제 surface의 연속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얘를 잠깐 delete하고 얘를 delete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보겠습니다. 스타일 자유곡선하고 얘를 일단 만나게만 이렇게 해주겠습니다. 이렇게 만나게만. 이 상태에서 이제 빠져나가겠습니다. 스케치를 빠져나갔고 얘를 컨트롤 키와 7키를 눌러갖고 등각 보기로 바꿔주겠습니다. 얘하고 얘를 가지고 면을 만들어 주겠습니다. 곡면으로 가고 돌출 곡면 얘를 클릭합니다. 얘를 한 이 정도 뽑아주겠습니다. 한 100. 이렇게 또 돌출 곡면을 해갖고 이 커브를 가지고 또 100 정도 뽑아주겠습니다. 지금 이 커브와 이 커브의 연속성은, 이 커브와 커브의 연속성은 그냥 만나기만 한 컨택, 즉 G0의 연속성입니다. 각지게 만나기 때문에 얘하고 얘 두 개의 면을 선택하고 계산해서 얼룩줄 한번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얼룩 무늬가 이렇게 끊깁니다. 얘하고 얘하고 이쪽에 있는 얼룩 무늬, 이쪽에 있는 얼룩 무늬, 여기가 이쪽 surface와 이쪽 surface. Surface는 곡면을 의미합니다. 곡면 body를 surface라고 합니다. 이 surface와 이 surface가 만나는 부분을 이렇게 보면은 이쪽에도 얼룩말 무늬가 있는데 서로 이쪽하고 연결되지 않고 끊어집니다. 이거는 이쪽 면과 이쪽 면이 부드럽게 만나지 않고 단순히 그냥 만나기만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곡률을 봐도 색깔이 좀 다릅니다. 부드럽기가 같은 곳에서는 이렇게 같은 색으로 이렇게 표현됩니다. 근데 여기 색, 보라색이 진하고 여기 좀 약간 하늘색입니다. 안 맞습니다. 얼룩줄로 보는 것이 제일 편한데, 그러면은 얘들 한번 잠깐 보겠습니다. 얼룩줄. 이 커브의 연속성을 한번 바꿔줘 보겠습니다. 커브의 연속성을 얘를 클릭하고 커브가 잘 선택 안 되는데, 예. 클릭하고 스케치 편집을 해주겠습니다. 스케치 편집하니까 얘는 보이는데 앞에 것이 안 보입니다. 그럼 어떻게 하냐? 빠져나왔고 얘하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보이게 해줍니다. 둘 다 보이게 하고 얘 클릭하고 스케치 편집을 가겠습니다. 얘가 지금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둘 다 스케치 보인 상태에서 얘와 얘 연속성을 얘를 클릭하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얘도 클릭합니다. 탄젠트하게 G1 연속성을 갖도록 클릭해줍니다. 그럼 여기 부드러워졌습니다. 이 커브가 바뀌었으니까, 스케치상의 커브가 바뀌었으니까 이제 여기 빠져나가면 면의 흐름이 바뀌었을 겁니다. 이제 이 상태에서 이 커브와 커브가 부드럽게 연결된데 얼룩줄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여기 보면 면과 면이 만났는데 얼룩줄이 깔끔하게 연결됩니다. 그 이유는 왜 그러냐? 이 커브와 이 커브가 탄젠트하게 부드럽게 만났기 때문에 그 결과 생성된 면도 면과 면이 만날 때 탄젠트하게 만나게 됩니다. 커브가 탄젠트하기 때문에 이쪽 커브와 이쪽 커브가 탄젠트하게 만나기 때문에 얘와 얘도 면과 면도 여기서 뽑아준 거기 때문에 면과 면의 연속성이 탄젠트하게, 즉 G1 상태로 만나기 때문에 이렇게 얼룩무늬가 그대로 쫙 연결되면서 부드럽게 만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여기에 곡률로 봐도 색깔이 같습니다. 이쪽 색깔, 요 경계선을 기준해서 양쪽의 색깔을 보면 색깔이 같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부드럽게 만났다는 것을 알 수 있고, 다시 얘 스케치 클릭하고 스케치 편집을 가고 이번에는 얘하고 얘하고 다시 클릭합니다. 클릭해갖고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얘하고 컨트롤 키로 클릭합니다. 지금 탄젠트하게 되는데 한번 동동 곡률을 해주겠습니다. 그럼 좀 더 부드러워집니다. 얘하고 얘하고 지금 좀 더 부드럽게 만나졌습니다. 부드럽게 만났는데 이 상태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스케치 빠져나가겠습니다. 그럼 여전히 깔끔하게 연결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surface를 만들 때 커브와 커브의 연결 상태가 부드러우면 그 결과로 생성된 면과 면이 만날 때도 그 연속성을 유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SolidWorks에서 모델링할 때 SolidWorks뿐만이 아니고 다른 3D CAD 프로그램이라면 대부분 커브 그 자체가 내가 원하는 그러한 연속성을 갖도록 만들어주게 되면 그 결과물인 surface나 또는 solid도 거기에 맞는 연속성을 가지고 만들어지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커브를 처음에 그릴 때 내가 결과물을 어떤 식으로 연결시킬 거냐를 염두에 두고 연속성을, 내가 원하는 결과를 얻기 위한 연속성을 고려한 상태에서 커브를 그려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. 물론 커브와 커브가 부드럽게 만나면 그 결과면도 부드럽게 만들어지는데, 물론 모든 작업에서 꼭 그런 건 아닙니다. 작업 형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그 결과물의 면과 면이 어떻게 만나냐는 또 상황 따라서 약간 달라질 수 있는데, 중요한 점은 커브를 잘 그려야만이 그 결과물도 surface 또는 solid 결과물도 내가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질 수 있다는 점을 꼭 유념해 두시기 바랍니다.